안녕하세요. 세코툴스 코리아 정철인입니다. 이번 시간은 ISO 선반 인서트 코드, 즉 형번에 대해서 쉽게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아마도 평상시에 사용하시는 인서트의 코드, 즉 형번에 대해서 어떤 뜻이 있는지 궁금하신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공구회사의 카탈로그 앞부분에 보면은 이제 인서트 코드에 대한 설명 페이지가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카탈로그에서 인서트 설명 페이지를 딱 펼쳐봤을 때 내용이 너무 방대하고 또는 설명이 조금 불친절한 것 같아서 막연하게 느껴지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사실 이 코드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평상시에 사용하는 인서트들이 종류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평상시에 자주 사용하는 핵심 코드들만 배워서 앞으로 이 인서트 코드를 봤을 때 매번 카탈로그 표를 찾아볼 필요가 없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딱딱 바로 꺼낼 수 있도록 핵심적인 것만 이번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반 인서트, 선반 홀더들은 일반적으로 ISO 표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럼 ISO 표준은 무엇이냐? ISO 표준이라는 거는 제조사랑 상관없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통용되는 규격을 의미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드 규격의 구조를 제대로 이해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인서트 이름만 보고 홀더 이름만 보고 이 인서트는 어떤 인서트고 이 홀더는 어떤 홀더다 대략적인 걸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인서트 이름이랑 이 홀더 이름만 봐도 이 인서트랑 홀더랑 호환이 된다 안 된다를 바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 시중에는 ISO 표준을 따르는 제품들이 있고 또 따르지 않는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ISO 표준 규격을 차용을 하긴 하지만 일부 변칙도 이제 섞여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고, 또 그런 경우에는 이름이 같아도 호환이 맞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선반은 대부분 그래도 ISO 표준을 따르고 있지만은 밀링이나 드릴 같은 경우에는 ISO 표준을 따르지 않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제조사가 다른 경우에 인서트의 이름이 같아도 호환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ISO 표준 선반 인서트에는 미터법을 사용하는 지역이랑 인치법을 사용하는 지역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한 인서트에 ISO 규격이랑 ANSI 규격이 두 가지가 다 있어요. ISO 규격이라는 것은 이제 미터법을 기준으로 한 국제 표준으로 아시아랑 유럽 지역에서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 ANSI 규격은 인치법을 사용하는 미주 지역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위에 이제 인서트 케이스 사진에 보시면 ISO 규격이랑 ANSI 규격이 둘 다 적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미터법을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는 이번 교육 영상에서는 ISO 규격을 기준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서트의 이름, 즉 형번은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ISO 규격, 두 번째, 칩 브레이커, 세 번째, 재종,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ISO 규격이라는 건 인서트의 형상, 크기, 예를 들어서 뭐 삼각형 인서트, 사각형 인서트, 단면, 양면, 큰 인서트, 작은 인서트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칩 브레이커라는 건 뭐 간단하게 말해서 이 그림처럼 이제 인서트의 무늬지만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이 인서트의 인선이 날카로우냐, 튼튼하냐, 뭐 정삭용에 적합하냐, 황삭에 적합하냐 이런 거를 설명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재종 같은 경우에는 인서트의 모재와 코팅을 하나로 합해서 재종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단단한 재종, 뭐 무른 재종 이런 부분은 말 그대로 코팅이랑 모재의 특성을 얘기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ISO 규격은 모든 제조사가 공통인데 칩 브레이커와 재종은 회사마다 이제 제조사마다 이제 명칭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하시는 인서트랑 다른 인서트가 형번이 ISO 규격이 동일하다고 해서 그냥 바꿨을 때 가공의 특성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건 칩 브레이커랑 재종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인데 이 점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인서트 ISO 표준 규격에 대해서 하나하나 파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인서트의 칩 브레이커와 재종은 별개로 하고 선반 인서트에 이제 공통되는 ISO 코드 형번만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랑 다섯 번째 이제 빨간 테두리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홀더의 호환성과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부분이니까 좀 더 자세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코드는 인서트의 형상, 두 번째 코드는 인서트의 측면 여유각, 뭐 positive insert냐 negative insert냐, 세 번째는 인서트의 공차, 뭐 프레스급, 연마급 이런 걸 나타내고요. 네 번째 코드는 인서트의 고정 방법, 또 다른 말로는 인서트의 홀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칩 브레이커가 한 면에 인서트 칩 브레이커가 있는지, 양면에 칩 브레이커가 다 있는지, 아니면 칩 브레이커가 아예 없는지 이런 걸 나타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인서트의 크기, 여섯 번째는 인서트의 인선 높이 또는 인서트의 두께, 그리고 일곱 번째는 인서트의 코너 R이 되겠습니다. 자, 인서트 코드의 첫 번째 글자는 인서트의 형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인서트의 형상이라는 거는 인서트에 진입할 수 있는 각도, 그 다음에 인서트의 코너가 몇 코너인지 이런 거랑 이제 깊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름모꼴에 보면 뭐 C 80도에 C 타입, 55도에 D, 35도에 V, 그 다음에 뭐 많이 쓰는 것들로 뭐 옆에 있는 정다각형의 round의 R, square의 S 사각형, 그 다음에 트라이앵글 삼각형의 T, 그 다음에 기타 형상으로는 뭐 자주 쓰는 것들 중에 하나는 80도의 형상이 세 코너를 쓸 수 있게 만들어진 이제 W 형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L 같은 경우는 이제 홈 그룹, 홈 인서트, parting grooving insert에 좀 많이 사용되는 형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서트 코너의 각도가 크면 클수록 인선이 좀 더 튼튼하고 또 그 다음에 인선이 튼튼하기 때문에 이송을 좀 더 많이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서트 코너의 이제 각도가 작으면 작을수록 인서트 코너가 인서트가 날렵하게 생겼기 때문에 복잡한 형상을 가공하는데 좀 더 좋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튼튼한 형상보다는 진동이 조금 더 적은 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인서트 코드의 두 번째 글자는 측면 여유각입니다. 측면 여유각이라는 거는 인서트의 측면을 봤을 때 각도가 얼마를 나 있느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 인서트 코드의 두 번째 글자가 N이면은 negative insert고, N이 아니라 다른 글자나 그러면 positive insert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negative insert 같은 경우에 인서트 측면 각도가 0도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인서트, negative insert 경우에는 이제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게 개발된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positive insert보다 경제성은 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positive insert보다는 negative insert가 인선이 좀 더 튼튼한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ositive insert 같은 경우는 인서트 두 번째 글자가 N이 아니라 다른 글자, 뭐 C, P, 예를 들어서 뭐 CCMT, DCMT, TCMT 이런 거를 이제 positive insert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Positive insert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이제 각도가 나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홀 안에서 간섭이 적기 때문에 작은 홀을 이제 뭐 내경 가공할 때 사용한다거나, 아니면은 인서트를 틀어야 될 필요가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공 부하가 좀 더 낮아서 정사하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반 같은 경우에는 positive insert는 주로 두 번째 글자가 C, 그리고 밀링 같은 경우에는 C가 아니라 주로 뭐 P라든지 다른 글자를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인서트의 세 번째 글자는 인서트의 공차 정밀도를 나타냅니다. 다양한 코드들이 있지만은 선반에서 결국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M급이랑 G급이에요. 그러니까는 뭐 CNMG가 있고 CNGG가 있죠. 이런 건 뭐냐면은 세 번째 글자가 M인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프레스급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글자가 M이 아니라 뭐 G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측면 연마되어 있는 인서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선반에서는 이렇게 M이랑 G 이렇게 두 가지 글자만 거의 대부분을 사용하는데요. 이 선반에서 인서트 연마를 하는 목적은 주로 이제 인선을 날카롭게 세워줘요. 인선을 날카롭게 세워서 알루미늄이나 초합금이나 뭐 초정삭 가공을 하는 것처럼 이제 날카로운 인선이 필요한 경우에 그런 경우에 많이 사용하고, 아니면 밀링 같은 경우에서 이제 연마를 하는 경우에는 인서트 간의 이제 runout을 개선하는 용도로 연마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물론 밀링에서도 인선을 좀 더 날카롭게 세워줘야 되는 경우에는 뭐 측면 연마를 한다든지 요런 이제 용도로 사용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은 인서트의 연마 단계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인서트가 고가죠. 그래서 M급보다 G급이 일반적으로 조금 더 가격이 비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인서트 ISO 코드의 네 번째 글자는 인서트 고정 방식과 칩 브레이커 유무입니다. 인서트 고정 방식은 인서트의 외관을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인서트의 홀이 없다, 아니면 인서트 홀이 아주 작다, 이런 경우에는 인서트를 top clamp를 통해서 상면을 눌러서 홀더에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인서트 가운데에 홀이 크게 나 있는 스트레이트, 직진 홀이 크게 나 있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램프를 통해서 인서트 홀을 눌러서 고정하거나 아니면 레버를 통해서 인서트의 측면을 눌러서 홀더에 고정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서트 안에 홀더가 홀이 Y자로 나 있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스크류의 헤드를 통해 가지고 고정을 해주는 스크류 고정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서트 네 번째 글자는 인서트 고정 방식뿐만 아니라 칩 브레이커 유무도 나타내 줍니다. 이 칩 브레이커 유무라는 거는 인서트에 칩 브레이커가 있느냐 없느냐, 아니면은 칩 브레이커가 한 면에 있느냐 아니면 양면에 다 있느냐, 이런 것도 나타내 줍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가운데에 있는 클램프 레버 고정 방식에서 A랑 G, 네 번째 글자가 A랑 G인 것들, 예를 들면 CNMA, CNMG, CNMM 뭐 이런 것들은 같은 클램프 홀더 아니면 같은 레버 홀더 안에 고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다만 이제 차이점이 있다면은 CNMA는 칩 브레이크가 없는 인서트고 CNMG는 칩 브레이크가 양면에 있어서 CNMA랑 CNMG는 양면 인서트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CNMM 같은 인서트는 이제 같은 홀더에 사용은 할 수 있지만 칩 브레이크가 한 면에만 나 있기 때문에 양면으로 사용할 수 없는 인서트들입니다. 그래도 이 많은 코드들을 전부 다 아실 필요는 없고, 우리가 시중에서 많이 사용하는 종류들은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 있죠. A, G, T 이런 종류들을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그 CNMG, 뭐 CCMT, 뭐 CNMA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하죠. 위에 있는 상면을 눌러서 고정하는 타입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신형으로 개발되는 인서트에서는, 선반에서는 이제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편은 아닌데, 이제 CBN 인서트 중에서도 이제 solid CBN, 통 CBN 이런 인서트들은 상면을 눌러서 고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글자가 M, 뭐 예를 들면은 CNMM, SNMM 이런 것들은 그 네거티브 인서트에 사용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한 면에만 칩 브레이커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사실 일반 가공보다는 초대형 공작물에 사용하는 이제 대형 인서트들 요런 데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용도는 그 대형 인서트가 초대형 공작물을 가공할 때 적용되는 이제 큰 절삭부하나 아니면은 큰 뭐 이송 이런 것들을 이제 견디면서 안정적으로 가공을 할 수 있게 하도록 이제 한 면에만 칩 브레이커를 설계한 타입입니다. 클램프랑 레버 고정 타입 같은 경우에는 주로 선반에서 네거티브 인서트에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고, 포지티브 인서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스크류 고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인서트의 다섯 번째 코드는 인서트의 크기를 나타냅니다. 뭐 간단하게 말하면 인선의 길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카탈로그에 보시면은 요즘 이제 ISO 1339 표준에 따르면 L치수로 나타내기도 하고, 근데 이제 R 인서트, 원형 라운드 인서트 같은 경우에는 INSD라고 표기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인서트 크기, 인선 길이, 이거는 그 정치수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대략적인 치수를 나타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R 인서트, 라운드 원형 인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치수인 경우가 있고 인치 기준의 치수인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인서트의 이제 일곱 번째 코드랑 같이 연관이 되어 있는데, 인서트의 일곱 번째 코드가 00이다. 이런 경우에는 인서트가 인치 기준 치수로 설계가 된 거고, 인서트의 이제 일곱 번째 코드가 M0, M0이다. 이런 경우에는 인서트가 밀리미터 기준으로 정치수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라운드 인서트의 다섯 번째 코드가 1, 2인데 일곱 번째 코드가 M0다. 그러면은 인서트가 정확히 12mm고, 근데 여기서 인서트 다섯 번째 코드가 1, 2인데 일곱 번째 코드가 00다. 그러면 12.7mm입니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은 인서트의 크기랑 높이까지 일치해야 같은 홀더에 호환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서트의 여섯 번째 코드는 인선 높이를 얘기하는데, 일반적으로 인서트 두께라고들 얘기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 인선의 높이를 얘기를 합니다. 이 인선 높이는 ISO 13399 표준으로 S라는 이제 기호를 사용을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인서트는 모양뿐만 아니라 크기랑 높이도 일치해야 같은 홀더에 호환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예를 들면은 시중에는 이제 DNMG 1504 인서트가 있고 DNMG 1506 인서트가 있는데, 이거를 그냥 홀더에 인서트만 그냥 바꿔가지고는 제대로 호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뭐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이제 anvil, 뭐 심, 이제 바닥에, 홀더 바닥에 있는 anvil이나 심을 교환해주면은 호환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ISO 표준 인서트라는 것은 제조사가 달라도 전 세계적으로 공통되는 규격을 지킨다는 뜻이기 때문에 인서트가 이 회사에서 만들고 홀더는 저 회사에서 만들어도 서로 호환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치수를 동일하게 만든다는 뜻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예를 들면 CNMG12다 그러면은 대부분 CNMG 1204겠거니, CCMT 12다 그러면 CCMT 1204겠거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다만 DNMG 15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DNMG 15랑 1504랑 DNMG 1506이 있기 때문에 이제 홀더에 이제 인서트를 이제 사용하신던 거에서 뭐 바꾼다 그럴 경우에는 이름이 맞는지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중 거의 대부분의 선반 인서트들은 이렇게 서로 호환이 돼 있지만은 요즘은 이제 자기 회사의 인서트와 자기 회사의 홀더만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 이때 이제 일반적으로 시중에 통용된 치수 말고 이제 변칙적인 치수를 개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서트 ISO 코드의 일곱 번째 마지막 코드는 코너 R, 코너 반경을 얘기를 합니다. ISO 13399 기호로는 RE라고 표기를 하고요. 그래서 인서트 명칭의 다른 부분은 동일하고 다른 코드들은 다 동일한데 맨 마지막에 있는 코너 R만 다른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같은 홀더에 사용할 수 있다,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WNMG 060404와 WNMG 060408은 같은 홀더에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예외로는 이제 라운드 인서트, R 인서트가 있는데 요거는 일곱 번째 코드가 M0로 나오는 인서트가 있고 00로 나오는 인서트들이 있어요. M0로 나온 인서트들은 밀리미터, metric 기준으로 개발이 된 인서트고 00는 인치 치수 기준으로 제작이 된 인서트이기 때문에 M0, 일곱 번째 코드가 M0인 라운드 인서트와 00인 라운드 인서트는 같은 홀더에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서트 코너 R, 그러니까 코너 반경이 작을 경우에 장단점은 무엇이고 큰 경우에 장단점은 무엇일까? 일단은 인서트 코너 R이 큰 경우의 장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서트 코너 R이 큰 경우에 일단은 형상이 코너 R이 크면 클수록 인선이 튼튼합니다. 그래서 절삭 깊이가 깊거나 아니면 이송의 더 큰 경우에 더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에 접촉 면적이 더 넓기 때문에 절삭 부하가 커지기 때문에 진동 성향이 조금 더 강해요. 그래서 위에 보면은 이제 이론상 표면 조도가 더 좋다는 거는 가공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 위에 있는 그림처럼 코너 R이 이제 작을 때보다 코너 R이 큰 경우에 가공 표면 조도가 훨씬 더 좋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접촉 면적이 좀 더 넓어서 진동 성향이 더 강하기 때문에 정삭 가공할 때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코너 R이 큰 경우보다 작은 경우를 더 선호합니다. 그럼 코너 R이 작은 경우엔 접촉 면적이 작기 때문에 진동이 좀 더 덜한 편입니다. 그래서 정삭 가공에는 이론상 표면 조도가 더 좋다는 코너 R이 큰 인서트보다는 진동 성향이 작은 코너 R이 작은 인서트를 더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코너 R이 작은 인서트를 또 정삭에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코너 R이 작으면 작을수록 절입 깊이가 얕을 때 chip breaking이 훨씬 더 잘 됩니다. 그 대신 코너 R이 작을수록 인선의 강도가 약해지기 때문에 절삭 깊이가 깊거나 아니면은 이송이 큰 경우에 이제 큰 이제 절삭 부하들을 작은 코너 R로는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인선의 파손 위험이 좀 더 높은 편입니다. 이 시간에 이렇게 ISO 선반 표준 인서트의 코드, 즉 형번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이 외에도 선반 칩 브레이커, 선반 재종, 선반 홀더 규격, 아니면 밀링 인서트의 형번, 이런 것들은 다른 영상에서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카탈로그를 일일이 펼쳐보실 필요 없이 인서트 이름만 봐도 형번을 쉽게 이해하시게 됐기를 바랍니다. 더 궁금한 내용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